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인민당은 이거 뭐 정말 심각한, 정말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 이 싸움이 이준석과 대선 후보 연합팀으로 번졌어요. 완전 싸움이. 이거 지금 한마디로 2차 세계대전급 수준으로 지금 번져가고 있어요. 이 싸움이. 제 입장에서야 뭐 그럴 줄 알고 이준석이 당대표 되기를 바랬었고 그 싸움이 더 빨리 커져가지고 가급적 더 빨리 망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대다수의 <clears throat> 선의로 인민당을 지지하는 이 국민들의 이 가슴은 타들어가겠죠. 타들어가겠죠. 근데 이 싸움이 멈출 것 같지가 않아. 내가 볼 때는. 멈출 것 같지가 않고 한 달, 두 달 가면서 정말 정말 이 더럽고 추잡한 개싸움이 될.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좀 헛갈리는 건 뭐냐. 이준석이 자체가 그런 기질이 있다는 건 내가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아마 다 알 거예요. 이 친구 왜? 자기 능력을 가진 게 없어요. 자기 업적이 없어요. 주로 이런 자들에게 완장을 채워놓으면요. 자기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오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스펙을 따지는 거예요. 스펙을 안 따질 수가 없는 게 스펙이 안 되는 애들을 올려놓으면은 이게 나의 마지막 기회다. 내가 여기서 한탕 털지 않으면 난 영원히 기회 없다. 이래가지고 엄청 오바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펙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조용히 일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조용히 시키려고. 안 그러면 날뛰거든. 지금 이 날뛰는데 <clears throat> 이번 대선에서 엄밀히 말하면 이번 당대표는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원래 대선 있는 시기 때는 당대표 다 안 하려고 그래요. 총선이나 지자체 같으면은 공천권을 쥐고 있잖아요. 대선은 공천권을 쥐는 게 아니라 대선 주자가 알아서 하기 때문에 이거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런다고 이거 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공백이 있었던 거고. 왜냐하면은 13명의 지금 대선 후보들 중에서 대선에 나올 만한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이 당대표에 뭐 예를 들면 원희룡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당권에 나오면 되는 사람들인데 왜 안 나왔습니까? 대선 나가려고 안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강력한 주자들이 대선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제 허접한 약체들한테 이긴 거 아니에요, 이준석이가. 나경원이나 이제 그 주호영이 같은 애들. 그것도 조중동이 밀어서. 그 뭘 얘기하는 거냐? 이번 판의 주인공들은 대선 주자들이고 당신은 뒤에서 한마디로 물이나 주전자나 들고 다니면 돼.
예전에 강재섭 대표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명박이 경선했을 때 주전자만 들고 다녔어요. 들고 다니다가 경선 중립의 원칙을 어기고 이명박한테 줄 서면서 배신을 해가지고 엄청 터진 거지. 실제로 강재섭이었는지 기억하는 사람도 없어. 2007년도에 당대표가 누구였는지. 2012년도에 박근혜 대통령이 압도적으로 대선 주자로 뛸 때 그때 당대표 누구였습니까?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2012년도에 박근혜 대통령하고 경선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 김문수 씨, 저 임태희 씨 이렇게 경선할 때 당대표 누구였죠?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황우였나? 아니 황우여는 그 다음인가? 황우여겠네, 황우여. 아니 저도 기억이 안 난다니까 당대표가. 왜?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다 알아서 했을 거 아닙니까? 탑 주자로서. 지금 이거 기사가 <clears throat> 이 13명의 도토리 대선 주자들의 기사와 이준석의 기사가 지금 5대5예요. 5대5. 이래가지고 대선 되겠냐고 지금 이래가지고. 오늘 동아일보의 이정훈 기자 지금 어쨌든 조중동 전체 다 합쳐가지고 동아의 송평인 논설위원과 함께 그나마 들을 만한 글 쓰고 얘기하는 거의 유이한 두 명 중에 한 명인데 딱 잘라서 얘기했어요. 이정훈 기자가. 대선 끝났다. 졌다. 좌익한테. 윤석열과 최재형이를 앞세우는 순간에 무조건 진다. 그거는 윤석열, 최재형의 근본적인 문재인 졸개 출신의 저는 그게 제일 크다고 보고 문재인 졸개 출신들 내세워서 무슨 문재인 당을 이깁니까? 그건 끝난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이 판에서는 최재형을 와 나가서 정말 정말 투표를 막 내가 정말 해야 되겠다. 최소한 2천만 명이 막 나가야 되는데 최재형이 태극기 들고 있어? 그거 보고 나가는 사람 있습니까? 최재형이 입양 애들하고 사진 찍고 있어요? 나중에 보세요. 뭐 때문에 투표 나갈지를 바로 최대집 이런 거 가지고 이제 투표 나가게 돼 있어요. 이런 거 가지고. 이런 거 가지고 나가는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이 박근혜 파리들 말고 <clears throat> 박근혜 파리 유튜버들 말고 진정한 박근혜 대통령 지지 세력이 한 300만 명, 500만 명, 1000만 명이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이걸 보고. 그러면은 최재형이 보고 왜 나가서 투표해야 되죠? 인격이 고매해서? 고매하지도 않지만은 지금 어떤 당의 주자도 이 이준석의 벽에 막혀가지고 강력한 카리스마 있는 대선주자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이 대선 주자는 상대편 대선 주자도 깨버려야 되고 그 당도 깨버려야 되고 대한민국 전체의 권력을 줘야 될 어마어마한 거죠, 이게. 근데 요 잔층이 이준석이 벽에 걸려가지고 허우적대고 있다니까요. 그러면 국민들 눈에는 이준석과 13명의 난쟁이들 딱 그 이미지잖아요, 이게 지금.
윤석열이 지금 들어오자마자 추락하잖아요. 들어오자마자 얻어맞고 지금 추락하고 있잖아요. 최재형이는 솔직히 조중동이 그렇게 뛰었는데도 안 뜨잖아요. 최재형이 아무리 뛰어도. 나머지는 그냥 다 1% 2%. 이준석이 입을 막지 않고는 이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입을 막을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도저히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김재원이가 이준석, 윤석열 들어오자마자 물어뜯기 시작. 자, 이러면 이준석이 가만히 있냐? 또 페이스북에 쓰죠. 지금 휴가라는데 잘 걸렸지. 하루 종일 휴가하면서 그냥 하루 종일 페이스북으로 대선 주자 전체, 최고위원 전체, 중진 전체가 싸우고 있습니다. 신났어, 신났어. 아니 이제 택시 뭐 운전 교육 받는다면서 또 택시 운전하면서 또 페이스북 쓰겠지? 성호스님이 그 운전대 잡고 그냥 매일 카톡하고 페이스북 하는데 이거 이제 차 몰면서 막 계속 페이스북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무슨 수로 막 이거 정신병인데 이거 완전히. 아니 그러니까 원희룡이 이거 뭐 이준석이 끊어라. 어? 저는 원희룡 지사 좀 다르게 보는데 이거는 지금 원희룡 씨는 머리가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 제가 여의도에서 이 만난 사람 중에서 머리 속도가 이 앞에 앉아 있잖아요. 머리 속도 팍 돌아가는 게 느껴지는 사람이 원희룡 씨하고 저 윤상현. 그러니까 일반 여의도에 머리 좋은 사람들이 엄청 들어오지만은 그 중에서도 머리가 제일 좋은 사람인데 이게 지금 답이 안 나와요. 이준석이 내버려뒀다가 안 되겠다. 이준석이를 차라리 내가 맨 앞장 서가지고 밟아버리고 올라가야겠다. 지금 이 마케팅 도는 거죠. 원희룡 씨는. 그러면 또 나불나불 거리잖아요. 어? 하나 쓰면 나불나불 되기 때문에 이게 쉬워요. 후보 겸 심판인가. 그러니까 논리가 다 틀려요. 후보들은 어떠한 건의를 해도 돼요. 당에다가 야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그러면은 당대표가 그걸 듣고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되는데 이 얘기는 뭡니까? 너 말도 하지 마. 당이 경선 끌고 가는 거에서 너희들은 의견도 내지 마. 이렇게 나오는데 뭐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이거는 이준석이를 끌어내리지 않고 이건 답이 안 나오는데 이준석이가 이제 못 끌어내리게끔 또 이 위장을 했죠. 마치 자기가 2030 표를 막 엄청나게 가지고 있을 것처럼 사기를 치지 않았습니까? 그건 조중동 때부터 사기친 거죠. 아니 인민당에 지금 2030 지지율이 이준석이가 끌고 왔어요? 지난번 서울시장 선거 때 이준석이가 표 끌고 왔어요? 20대들이 지금 일자리 파탄 나가지고 지금 그쪽에 이탈한 거지 이준석과 무슨 관계가 있어요. 근데 이준석은 이제 자기를 이제 내가 볼 때 이거 밑에서 지금 끌어내리려고 이를 가는 데가 한두 가 아닌데 이준석이 끌어내리려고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은 나를 끌어내리면 2030이 너희 심판한다. 이렇게 사기쳐서 또 막아낼 겁니다. 그리고 그거 무서워서 못 끌어내릴 거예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계속 내년 3월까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내년 3월까지. 문재인이는 이제 유유히 지 맘대로 하는 거고 이준석과 대선 주자와의 싸움이죠. 끝났죠. 이제 이 인민당은 망한 거예요. 이제 끝난 거죠. 근데 또 둘이 또 이제 계속 둘이 또 계속 싸워요. 이제 김정은이하고 이준석이랑. 제가 볼 때는 이준석이가 다 틀렸어요. 다 틀렸어요. 지금. 이 사람들이 정치를 오래 했잖아요. 그러니까 정치 룰에 맞게끔 얘기하고 있어. 지금 원희룡이나 김재원이는 좀 완전히 억지를 써. 이준석이는 억지를 그냥 막 어거지를 갖다 쓰고 있어요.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거. 옛날에 막 옛날 뭐 자유당이나 평민당 때였으면요, 이준석이요 화장실 끌려가서 진짜 아마 병원에 입원할 정도로 얻어맞았을 겁니다. 옛날 정치 그렇게 했어요. 그런 정도로 하지 않고 이거 못 막아요 지금 이준석이를. 그 점잖은 박진까지도 <laughs> 도저히 안 된다는 거야. 박진까지도. 이 박진 의원이 우리 매형의 이 영국 뉴캐슬 대학 교수였는데 우리 매형이 박진 추천으로 한국 서울에 특파원 들어와가지고 이제 결혼했는데 아주 뭐 굉장히 점잖은 사람이에요, 박진 의원이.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이렇게 좀 이렇게 이 없죠. 막 대중 흡입력이. 이 점잖은 사람까지도 이게 도저히 안 되니까 이준석. <laughs> 그럼 이제 다 대선주자 전체 유일하게 이준석 편 드는 건 누구냐? 유승민 하나입니다. 유승민 하나. 지금. 근데 유승민이도 그거 생각 잘해야 될 거예요. 지금 이준석 편 들었다가는 진짜 사단나요, 사단나. 그렇게 되면은 나는 그거 아니라 생각하는데 이준석이 유승민 만들려고 지금 이 사단 냈다 이런 얘기 돌면 끝장나는 겁니다. 이거. 아니 잘 됐어요. 아직 잘 됐어. 나는 더 크게 싸워가지고 더 크게 빨리 무너지기가 저는 그것만 기대하고 있으니까.